내가 진짜 여러 가지 라면을 진짜 항상 연구하고 항상 맛있는 라면 있으면 항상 캡처해놔서 나는 이거를 한번 공유한단 말이야. 근데 오늘 라면은 도전해보진 않았는데 듣기만 해도 뭔가 웅장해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거야. 오늘 이제 제 라면을 이제 준비했는데 오늘 일단은 제 세팅된 거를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예. 오늘 내가 일단은 준비한 라면이 뭐냐면은 얘들아, 좀 SNS 좀 제일 핫한 요리예요. 예, 일단 순두부, 그 다음에 이제 열라면, 그리고 저는 이제 혹시 몰라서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공깃밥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원래 거기에는 레시피에는 안 들어가지만 전 좀 원래 얼큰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고추 2개랑 고춧가루까지 좀 준비를 했어요. 일단은 뭐 거두절미하고 이제 하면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에 물을 받아야 되니까 이 순두부 열라면을 만약에 먹는다고 했을 때는 그 물을 같은 경우는 막 만약에 이게 500g이야 하나에. 하나에 두 개 하면 1000이잖아. 했을 때 한 900g만 해주셔도 돼요. 왜냐, 이 순두부를 깠을 때 여기에 물이 좀 있잖아. 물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이제 뭐랄까 놔둔 상태에서 해볼게요. 그리고 순두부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뭐 솔직히 있고 안 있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라면이랑 이거 넣을 때 그냥 같이 잘라가지고 바로 넣어주면 돼요, 여러분. 이건 솔직히 괜찮은데 저는 항상 스프랑 먼저 이거 건더기부터 넣어요. 이제 지금 이제 끓는 거 보여요, 살짝. 이제 이때 이제 이 순두부를 넣어주면 돼요, 일단. 와, 이거 보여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다가 잠깐 이제 퐁당. 그리고 이거는 좀 자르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면 국물이 어차피 많이 나와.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기다리면 돼요. 봐봐, 물이 확실히 올라온 게 보이지, 얘들아? 물이 올라와, 이렇게. 여기 물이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깊어면 끓일 때까지 살짝만 기다려 줍시다. 그러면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아깝잖아. 이제 여기 고추 같은 거 있으면 좀 썰어주면 좋겠죠? 아, 만두 넣고 싶었죠. 아, 만두를 너무 넣고 싶었지만 순두부 열라면이라는 이게 레시피가 있는데 만두도 넣고 계란도 넣으면 의미가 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이때쯤에 이제 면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전 항상 이런 거 이제 시간 있으면은 정리정돈은 바로바로 하는 게 좋아요. 먹고 하려면은 귀찮아요. 와, 야, 냄새 뒤지는데 얘들아? 어? <gasps> 와, 얘들아 레전드인데? 이 순두부랑 보여? 이쯤에서 이제 고추 투하, 그리고 고춧가루도. 와, 얘들아 진짜 비주얼 개쩐다. 한 번씩 말했죠, 이렇게 들어주면 좋아요. 이거 차가운 연기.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얘들아, 비주얼 보여줄까? 보여요? 이 라면 같은 경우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다가 이 엄마표 부추김치. 앞접시는 그냥 뭐니뭐니 해도 이 쟁반 뚜껑은 이길 수가 없어. 일단 여러분, 이게 요즘에 진짜 그렇게 핫하다는 그 이제 순두부 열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국물 먼저 한 입 먹어볼까요? 안 매워요. 확실히 내 고추랑 고춧가루 넣었는데도 이 정도면은 진짜 아예 안 매워. 라면 한 입 하시고. 진짜 아시죠? 저 맛있으면 미간치 뿌리는 거. 와, 대박이다. 순두부 보여요? 순두부. 순두부는 진짜 이거 밥 말아 먹을 수밖에 없겠다. 이 면을 다 안 먹어도 좀 배불러서 여기 밥을 말아 먹어야긴 해야겠다. 이거에다가 이거랑 이제 순두부랑 이제 같이 싸가지고. 여기 일단 기본적으로 밥 좀 말자. 개밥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절대 개밥은 아니에요, 여러분. 맛있으면 된 거야. 보여요? 순두부랑 면이랑 밥 같이 올라온 거? 이 순두부가 잘게 잘게 딸려오는 게 진짜 너무 좋다. 면이랑 밥이랑 같이. 와. 슬슬 배불러요. 이거 마지막 한 입 할게요. 크게 한 숟가락 떠가지고 부추김치 안에 넣어놨거든.
역시 마무리는 탄산일 수밖에 없어. 아! 오! 와! 와! 진짜 이제 SNS에서 좀 유명한, 좀 핫했던 일단 순두부 열라면을 이렇게 해봤는데, 진짜 일단 총평, 매운맛은 좀 덜해요. 순두부 때문에 좀 확실히 매운맛은 좀 덜한데, 저처럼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고추나 뭐 고춧가루 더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그 두부 냄새? 그 맛이 살짝 이제 라면이랑 섞이다 보니까 라면의 맛도 좀 잡아버리는 좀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긴 해요. 그래서 제가 내린 이제 뭐 10점 만점으로 했을 때 제 기준에서는 6.5, 한 6.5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 다음에 이제 코선생한테 라면은 찐으로 매운 라면을 한번 먹어볼까 해요. 예, 정말 내가 본 또 라면이 하나 있는데 정말 맵다 하더라고요. 매운 라면인데 좀 그거를 한번 해 먹어볼까 하는데, 이 영상은 글로벌 No.1 라이브 플랫폼 비고라이브의 광고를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비고라이브는 전세계 200개국 3억 유저와 함께 즐기는 글로벌 라이브 방송 플랫폼이며 언제 어느 곳이든 모바일로 간편하게 하루의 틈을 웃으며 힐링하고 싶다면 지금 애플 앱스토어, 구글 스토어에 비고라이브를 다운받아보세요. 안녕!